대구의 한 보험 설계사가 지인들의 명의로 칠십 개가 넘는 보험을 허위 계약한 사실이 드러나 피해자들이 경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피해자들은 보험 설계사가 계약 수수료를 받기 위해 꾸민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당사자는 적법한 계약이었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공장을 운영하는 이모 씨. 얼마 전 회사 계좌로 자신도 모르는 보험료가 매달 수백만 원씩 빠져나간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애초 가입한 보험 여섯 개 외에도 스물두 개의 보험이 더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빠져나간 보험료만 이천십 년부터 일억 원이 넘습니다. 이 씨는 보험 설계사 류모 씨가 꾸민 일이라고 말합니다.
집사람이 한 다섯 개를 넣어줘서 하나 두 개 해보니까 아무 반응이 없으니까 계속 했는 것 같아요.
이미숙 씨도 자신도 모르는 십여 개 보험에 가입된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이 중에는 남편 명의로 된 사망보험 두 개도 있었는데 확인해보니 보험금 수령자는 보험 설계사 류 씨의 아들이었습니다. 허위계약 피해자는 파악된 것만 세 명, 보험 개수로는 일흔 개가 넘습니다. 피해자들은 보험 설계사 류 씨가 계약 서류에 대신 서명하고 가입 여부와 인적사항을 묻는 보험사 전화에 대역까지 동원했다고 말합니다.
통화를 못해갖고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 주신 고객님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은순요.
대구의 한 법인보험 대리점에서 일했던 류 씨가 설계사에게 지급되는 수수료를 노리고 꾸민 일이라는 겁니다.
한 달에 십만 원 보험료가 들어간다고 고객이 들어간다고 보면은 뭐 한 몇백 몇백 받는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굉장히 수당이 굉장히 많다고.
류 씨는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동의를 얻어 계약한 것일 뿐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류 씨에 대해 사기와 사문서 위조 혐의 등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훈입니다.